시작하겠습니다. 자, 사백십 페이지 월경 주기입니다. 자, 월경 주기에서 보면 난자의 발달과 성숙은 흐름으로도 이해하셔도 돼요. 자, 자, 태생, 여러분 유인물 드렸죠? 자, 보시면 정자 생성이라든가 그다음 난자 생성 나온 거 나오죠. 자, 이건 어차피 뒤에 또 똑같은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유인물로 드렸는데요. 자, 출생할 때는 정원세포가 난원세포를 다 그냥 출생 전에는 정원세포, 난원세포를 갖고 있죠. 그쵸? 태어납니다. 그래서 태생기에는 갖고 있어요. 각자. 그래서 여성들 같은 경우는 난소에 난소세포를 갖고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사십육 개 염색체로 갖고 있으면서 자궁 안에 있을 동안에는 사십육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랬다가 여성 거를 먼저 볼게요. 그러면 자, 사춘 출생하면 있죠? 난모세포를 갖고 있죠. 일 차 난모세포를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이때도 사십육 개 염색체를 갖고 출생할 때 일 차 난모세포를 갖고 있죠. 그러면 일 차 분열을 언제 할까요? 선생님 언제 하지? 우리? 어, 사춘기 때 하게 되죠. 그래서 사십육 개 염색체가 이따 감수 분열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한 개 극체, 일 차 극체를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이 차 난모세포를 만들어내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 차 감수 분열이 일어나면서 또 하나의 극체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총 여성들한테는 여성의 한 개 성숙 난포와, 그죠? 난자와 세 개의 극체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자들을 보면 태생기에는 그죠? 정원세포로 갖고 있죠. 그랬다가 출생하면서 일 차 정모세포를 갖고 있고 사춘기 때 이 차 정모세포로 또 감수분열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네 개의 생, 정자세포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정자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수분열한 스물세 개 염색체들이 만나는 게 수정체인 거죠. 그래서 이십삼, 이십삼이 만나면서 토탈 수정이 되면 사십육 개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흐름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흐름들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난소 주기를 보세요. 우리가 난소 주기 그러면 월경 첫날부터 다음 월경 끝난 날까지가 아니라 다음 월경 시작일까지가 월경 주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십팔 일 주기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이게 굉장히 레귤러한 게 이십팔 일 주기. 근데 사람들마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삼십 일 주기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되고요. 자, 난소 호르몬의 영향을 받게 되죠. 근데 그 과정, 성장 과정, 성숙 과정을 보시면, 자, 앞에 굵은 글씨로 써 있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시난포, 성장난포, 성숙난포, 배란, 황체, 백체 이 순서로 이루어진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자, 원시난포에서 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과립막이 만들어지면서 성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란피안 난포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배란을 하게 되죠. 배란의 정의가 보세요. 이게 정의예요. 그래서 배란 정의도 실제 문제에서 출제됐었죠. 자, 난포액이 팽창한다 그랬죠. 근데 팽창을 하다가 어때요? 내압과 난포압의 어, 변성으로, 그렇죠? 난자가 복강으로 배출되는 걸 배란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배란의 정의는 쓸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난포액과 난자가 배출이 돼. 그러면서 쭈글쭈글해지고 황색을 띠는 게 황체야. 그 다음에 수정이 되면 황체로 되지만 정상적인 난소 주기니까 이건 월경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황체가 다시 황체가 퇴화가 되면 수정이 안 되면 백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 순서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난포기, 배란기, 황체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난포기는 음, 이때는 원시난포죠. 그죠? 성숙하기까지가 난포기예요. 원시난포가 성숙할 때까지 이거를 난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주기로 따지면 월경 시작 첫날부터 십사 일 동그라미 하세요. 여러분, 우리 수정 임신, 어, 뭐지? 배란하는 날짜가 어떻게 되죠? 가장 쉽게 물어보면 배란하는 예정일. 마지막 월경이 아니고 다음 월경. 정확하게 하면 시작일. 거꾸로 가는 거예요. 다음 월경 시작일에서 며칠 전? 그렇죠. 십이 일에서 십육 일 후가 아니라 전. 그래서 평균 며칠? 십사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월경, 다음 월경 시작일에서 거꾸로 가는 거야. 십이, 십육 일 전. 이해되시죠? 이게 배란기야. 그러면 임신을 하려면 요때 성관계를 하면 되고, 피임을 하려면 요때 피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전제 조건, 규칙적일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첫날 십사 일, 그렇죠? 이게 십사 일이기 때문에 십사 일까지가 지금 말한 난포기라고 이야기되는 거죠. 그래서 배란 전까지는 며칠까지다? 십사 일까지 이해하시면 돼요. 자, 특징은 아까 에스트로겐 호르몬에 의해서 원시난포가 성숙해서 성숙난포로 바뀐다 그랬죠? 그 이야기입니다. 사춘기 후에는 매 월경시마다 난모세포가 커지게 되고요. 점점점 에스트로겐 양이 많아지게 되죠. 그 다음에 배란기는 뭐예요? 성숙, 이제 성장을 한 거죠. 성숙한 거죠, 난포가. 그래서 배란기에 월경 십사 일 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배란기는 이걸 물어보는 거죠. 다음 월경 시작일에서 십이 일에서 십육 일 전. 이게 가장 명확하고요. 그래서 월경 십사 일 후 이 말도 맞아요. 좌우 난소에서 번갈아 가면서 난자가 나온대. 자, 다음 월경 십사 일 전. 이게 나왔죠? 그쵸? 별표.
가장 성숙된 성숙난포가 난포 표면으로 밀려 나오는 게 배란입니다. 자, 그래서 황체 호르몬 에프에스지 분비가 급상승하게 되죠. 자, 뇌하수체 전엽에서 황체 호르몬이 수치가 올라가요. 그러면 어때요? 황체 호르몬 밑에 나오죠. 뇌하수체 전엽의 황체 형성 호르몬, 난소의 성숙난포에서 난포막을 파열시켜서 난자를 복강으로 배출한 게 뭐다? 이게 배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배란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트로겐, 난소 호르몬이죠. 그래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올라가. 그래서 난관, 아까 호르몬의 이동으로서 수정란이 들어온다, 이동한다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난관의 평활근 운동력을 증가시켜서 난자를 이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배란 직전에 에스트로겐이, 자, 월경 첫날부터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첫날부터 시작해서 아까 십사 일까지가 난포기라 그랬잖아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일 일부터, 월경 시작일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는 에스트로겐이 서서히 분비가 시작이 돼요. 그죠? 그랬다가 점점점 십사 일까지는 최고 수치로 올라가요. 그런데 십사 일부터는 이제 배란기라 그랬죠. 배란기이기 때문에 여기는 에스트로겐이 잠깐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프로게스테론이